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아이고, 임동규 대표님, 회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新年快乐, 新年快乐, 春节快乐. <laughs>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임동규 선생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선물 드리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사랑합니다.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 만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의 은혜는 어버이시라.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다 빨리 스승의 은혜. 환갑 축하합니다. 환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환갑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짠.
임동규 선생님, 환갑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부산 선교팀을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과 함께했던 그 시절이 너무 그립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60년 동안 열심히 달려오셨죠? 딱 절반 오셨습니다. 남은 60년도 열심히 달려가세요.
사랑합니다.
와.
선생님의 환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말씀그래피 선교를 위해 헌신하는 모습에 항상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올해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생님 사랑합니다.
우리는 말씀 선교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